종로 구민회관 수영장이 리모델링을 완료하고 오는 1월 2일 재개장됩니다. 내년 봄 문을 열 창신동 친환경 어린이 놀이터의 이름 공모 결과 산마루 놀이터가 선정되었습니다. 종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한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의 오은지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해야 하는 2017년 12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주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올 한 해를 되돌아보고 새해를 차분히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라면서 2017년의 마지막 주 종로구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종로 구민회관 수영장이 리모델링을 완료하고 오는 1월 1일 재개장됩니다. 종로구는 노후화된 종로 구민회관 수영장의 환경 개선과 편의시설 확충을 위해 지난 4월부터 수영장 리모델링을 시작했습니다. 청소년풀 수조 길이 확장과 내부 인테리어 개선 등 새롭게 리모델링된 종로 구민회관 수영장은 2018년 1월 2일 재개장됩니다. 종로구는 이번 수영장 재개장으로 많은 주민들이 쉽게 운동을 배우고 즐길 수 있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년 봄 개장을 앞두고 있는 창신동 친환경 어린이 놀이터는 지난 10월부터 주민들을 대상으로 이름을 공모한 결과 최종 산마루 놀이터로 결정되었습니다. 산마루 놀이터는 친환경 놀이터답게 흙벽 놀이터와 모래 놀이터를 조성하여 어린이들이 인공 놀이시설 대신 자연과 함께 놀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종로구 소식입니다. 2018년 무술년 새해맞이 행사들이 함께합니다. 먼저 제야의 종 타종 행사입니다. 12월 31일 일요일 밤 11시 30분부터 종로 보신각에서는 국가의 번영과 시민의 안녕을 기원하는 제야의 종 타종 행사가 진행됩니다. 2017년을 보내고 2018년을 맞이하는 타종 행사에 많은 시민들의 참여 바랍니다. 두 번째 새해맞이 행사는 1월 1일 오전 7시 인왕산에서 있을 해맞이 축제입니다. 인왕산 청운공원에서 진행될 이번 해맞이 축제에는 새해 첫 일출을 보며 소망을 비는 해맞이와 함께 대고각 북치기 체험, 풍물패 공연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시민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새해를 맞아 종로구는 주민들의 실질적인 행복 증진 사업에 함께 참여할 종로 행복드림 입금이 신규 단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1월 31일까지이며 종로구민이거나 종로구에 직장을 두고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종로구청 사회복지과로 문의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한 주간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